트라우마라 그래요. 근데 트라우마의 반대말이 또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외상 후 트라우마라 그래요.
음.
뭔가 외상을 받았으니까 트라우마 생긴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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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외상이 없이는 트라우마가 안 생기니까.
음.
그래서 항상 앞에 외상 후 트라우마.
음.
그러면 얘 반대말은 외상 후 성장이 있어요.
음.
그 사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트라우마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힘들고 힘들지만 극복한 거야. 그래서 나도 구하고 다른 사람도 구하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자존심이더라고요.
음.
자신감, 자존심만 있으면 이걸 뚫고 가는데 외상 후 성장이 되는 분들을 덜어봤어요. 어, 그러면 제가 퀴즈 하나 내도 될까요?
음.
네.
한번 <laughs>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남자가 나무래요.
응?
응?
예를 들어서 남자가 나무.
나무?
나무,
응.
응, 나무.
남자가 나무.
응? 그러면 여자는 무엇으로 상징될까요?
나무요? 태양.
태양.
나는 왜 잎사귀라는 생각이 들지?
응, 잎사귀.
아, ip사귀.
응.
응.
비.
비!
응, 바람.
네? 바람. 아, 왜 이렇게 세, 네 분의 성격이 이렇게 다 나오시지?
어머머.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누가 내가 제일
한 번 더요?
응.
중증이지?
<laughs> 네 분 다.
아, 다, 다.
어, 아니, 근데 약간 괜찮고,
네 분 다, 사, 네 사람 다요?
음.
근데 세 분이 그 의미하고 너무 확 맞아서, 네.
아, 그래?
원래는 남자가 나무면, 원래는 남자가 나무면 여자도 나무예요.
아.
여자도 나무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자신감, 자존감.
그치. 응.
그래야지.
자존감 있거나 자신감.
어.
나를, 나, 나, 나. 그러니까 그와 나는, 너와 나는 하나의 인간?
깨달았네. 어.
내가 거기에 부속품이 되거나 내가 거기에 주체가 돼야 되는데 객체가 되면 안 되거든요.
음.
근데 다 지금 세 번, 네 번을 객체로 계속 객체가 되는 거야.
가지각색이야.
근데 그 객체의 의미가 많다. 그래서 주체가 돼야 되는데 주체, 주체, 주체.
어. 난 보조, 보조체야, 나는. <laughs> 어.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여성들한테 계속 얘기할 때 여성들이 어, 나 왜 그렇게 살았을까?
어.
남성들은 생각보다 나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어, 그래요.
예, 자기가 자기 주체적으로 살아봤으니까. 안 그런 남자도
음.
아, 신기하다.
많겠지만. 네.
신기하네.
아유, 못돼 먹었다.
네, 근데 내가 <laughs> 그래서 물어보세요.
어머, 저 표정 좀 봐.
남자가 나무면 여자는 뭐냐고.
못 보던 얼굴이 나와.
그러니까 못 보던 얼굴이 나오네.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니, 뭐 물어볼 나무도 없지만 이제 묻고 싶지도 않아요.
음.
그래서 나를 찾자.
어, 맞아, 맞아. 응, 나를 찾자.
웃는다 진짜.
그래서 나를 찾지 않으면 아까 얘기했던 가스라이팅
음.
음.
여기에 끌려가는 거죠. 꽃으로. 내가 뿌리로, 새로.
음. 나는, 아우, 나는 너무 그랬어.
새처럼 하는 거지. 내가 뿌리로.
아, 난 지금 화딱지나.
그 새 제가 얘기했거든요. 아, 나 정말.